안녕하세요. 세븐나이츠 공식 크리에이터 야룰루입니다. 세나 공식 방송 총정리 바로 갑니다. 첫 번째로 신규 영웅 린 카르마가 새로 나옵니다. 시나리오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 열쇠 사세요. <laughs> 이제 길드전이 시작됩니다. 상위 길드에 따라 보상으로 구세나를 준다고 합니다. 원작과 동일하게 시즌별로 길드 코스튬도 지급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 시련의 탑이 이제 나오는데 시련의 탑은 무한의 탑 백 층을 클리어해야 진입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시즌제로 운영이 될 거고 버프와 디버프로 난이도를 직접 설정해서 도전할 수 있게 되는데 난이도에 따라 보상이 결정되고 시즌별로 명예로운 테두리가 제공된다고 합니다. 초반 성장이 어려우신 분들은 라이브 방송에 오셔서 물어보세요. 자, 그 다음 레이드. 새로운 난이도가 추가될 예정인데 삼 옵션, 사 옵션 드랍될 확률이 올라가고 추가적으로 장비를 하나 더 획득할 확률이 난이도에 따라 올라가게 된다고 합니다. 길드 원정대. 길드원 전체가 협동해서 원정을 떠나는 컨텐츠로 맵에 배치되어 있는 거점들을 돌파하면 특정 버프를 획득하거나 보상들을 얻으면서 전진하게 되고 최종적으로는 파괴신을 함께 잡는 게 이 컨텐츠의 핵심이라고 합니다. 보상은 현재 미공개, 아직 생각 중이신 것 같아요. 우리 소중한 길드원 여러분, 화이팅 화이팅! 자, 그 다음 월드 레이드는 현재 레이드와는 전혀 다른 컨셉으로 출시될 예정이라고 해요. 전략적으로 공략이 전혀 다른 컨텐츠고 원작을 해보신 분들은 익숙한 보스들이 있을 거래요. 난타전에 등장했던 레오니드와 아스트레아가 등장을 하고 이번 세븐나이츠 리버스에서 새롭게 출시하는 보스 칼리스트라가 함께 출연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 보스들을 공략하는 게 이 컨텐츠의 핵심인데 서버 경쟁은 아니고 유저 간의 랭킹 경쟁이 있을 것 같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메인 시나리오. 메인 시나리오 업데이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십칠 영지에서 이십일 영지까지 총 다섯 개의 영지가 추가로 준비가 되어 있고 매달 하나씩 추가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개발자 노트에서 한 차례 나온 내용인데요. 세나 체스. 세나 체스는 원하는 전설 영웅을 선택한 후에 재화로 블럭을 하나하나 오픈해가면서 선택한 전설 영웅을 얻을 수 있게 해주는 컨텐츠인데 재화는 골드나 루비로 사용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어서 멜키르 실험실. 멜키르 실험실은 원작과 좀 다르게 개발을 진행하고 있는데 초월이나 합성 후에 남은 영웅들을 재료로 사용을 해서 구세나를 포함한 다양한 영웅들을 획득할 수 있는 컨텐츠라고 합니다. 미리미리 모아놓자고요.
자, 이게 하반기 로드맵인데 이거 한번 쭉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도 얘기 중인, 아직도 부족한 열쇠, 쫄, 골드 부족. 이번 업데이트되는 컨텐츠에서 쫄 관련 영웅들을 늘리는 방향으로 고려 중이라고 하네요. 모든 모험 영지에서 영웅 드랍 확률을 상향하겠다고 합니다. 당장 진행은 안 되지만 칠월 중에 적용해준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 골드는 어떻게 개선할지. 골드는 수급처를 늘리는 방향이 아니라 소모처를 개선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골드를 가장 많이 소모하는 건 장비 강화나 영웅 강화일 텐데 원작에 있었던 기능을 가지고 와서 강화에 실패하면 성공 확률을 보정해주는 시스템을 도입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성공 확률을 올려서 골드의 소모량을 줄일 수 있는 방향으로 접근할 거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 전설 장신구 없음. 악몽 난이도에서 얻을 수 있는데 운적 요소라서 누구는 한 판만에 먹을 수도 있는 거고 누구는 천 판 이상을 해도 못 먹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해소하기 위해서 두 가지 개선안이 있다고 해요. 자, 첫 번째로 모험가 레벨 보상으로 전설 장신구를 획득할 수 있게 보상을 추가해 줄 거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 악몽 난이도를 특정 횟수만큼 플레이를 하면 전설 장신구를 얻을 수 있는 시스템을 도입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소통 컨텐츠도 기획 중이라니 기대가 됩니다. 자, 그리고 드디어 대보물시대. 이 대보물시대는 보물찾기 게임이라고 생각하면 된다고 합니다. 게임 내 숨겨진 다양한 쿠폰 코드를 찾아서 입력하고 보상을 받는 이벤트인데 찾기 쉬운 것도 있고 어려운 것도 있대요. 어려운 거에는 어려울 만한 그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총 칠십칠 장의 쿠폰이 준비되어 있고 소환권이나 루비, 스킬 강화석 같은 재화는 물론이고 골드나 장비 파밍, 우리 힘들었잖아요. 드랍률을 증가시켜주는 한정판 펫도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설 영웅 린까지 얻을 수 있다고 하니까 쿠폰 찾으신 분들 연락 좀 주세요. 자, 이렇게 세나 공식 방송 내용 총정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업데이트 이후 사용 가능한 쿠폰 일곱 개 띄워드리고 고정 댓글에 달아놓을게요. 귀한 우리 구독자 여러분, 전설 나와라. 딸랑딸랑.